크리슈나, 인간으로 내려오다. 세상은 또다시 혼돈에 잠겨 있었습니다. 악마들은 인간의 왕조를 잠식했고 도덕은 무너지고 인간들은 끝없는 전쟁 속에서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이 시대는 드바파라 유가라 불렸습니다. 혼돈과 타락이 점차 커져 세상은 스스로 무너질 위기에 놓여 있었지요. 그때 세상을 보존하는 자 비슈누는 다시 한번 인간의 모습으로 내려올 것을 결심했습니다. 그의 화신, 여덟 번째 아바타, 그 이름은 크리슈나였습니다. 마투라의 왕국에서 악마의 피를 이은 폭군 칸사가 철권을 휘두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폭정으로 백성들을 괴롭히며 신들조차 두려워할 만큼 교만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언이 전해졌습니다. 칸사여, 너는 너의 누이 데바키의 아들에 의해 죽으리라. 분노한 칸사는 누이 데바키를 감옥에 가두고 그녀가 낳는 아이들을 하나하나 죽였습니다. 하지만 신들의 뜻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데바키가 여덟 번째 아이를 잉태했을 때 그 아이는 번쩍이는 빛과 함께 태어났습니다. 그가 바로 크리슈나였습니다. 기적처럼 감옥의 문이 열리고 강이 갈라져 길을 내주었습니다. 아이는 몰래 마을의 목동 부부에게 맡겨졌습니다. 그리하여 크리슈나는 어린 시절을 평범한 소년의 모습으로 자라나게 되었지요. 크리슈나는 어린 시절부터 장난꾸러기였습니다. 이웃집의 버터 단지를 훔쳐먹고 소녀들의 항아리를 깨뜨리며 웃곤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장난은 단순한 개구쟁이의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미 신의 힘을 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린 크리슈나는 독이 든 우유를 마셔도 쓰러지지 않았고 거대한 뱀 칼리아의 독이 퍼진 강에서도 춤을 추며 뱀의 머리를 밟아 제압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경악했습니다. 이 소년은 단순한 목동이 아니다. 그는 분명 신의 아이일 것이다. 청년이 된 크리슈나는 플루트를 불며 들판을 거닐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너무도 매혹적이어서 소와 양들이 발걸음을 멈추고 새들이 노래를 멈추고 심지어 강물마저 흐름을 멈추었다고 전해집니다. 소녀들은 크리슈나의 음악에 사로잡혔고 그들 중에는 라다라는 소녀가 있었습니다. 라다와 크리슈나의 사랑은 단순한 연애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과 신, 영혼과 신성의 합일을 상징하는 사랑이었지요. 사람들은 지금도 라다 크리슈나라 부르며 그들의 이름을 함께 외웁니다. 그것은 가장 순수하고 숭고한 사랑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크리슈나의 삶은 단순한 목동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예언을 지닌 아이였지요. 그를 두려워하던 왕 칸사는 그가 살아있음을 알고 분노했습니다. 그 아이를 데려오너라. 내 손으로 죽여버리겠다. 크리슈나는 더 이상 숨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투라로 향했고 수많은 군사들을 쓰러뜨렸습니다. 마침내 그는 칸사의 왕좌 앞에 섰습니다. 칸사가 번쩍이며 칼을 휘둘렀습니다. 그러나 크리슈나는 맨손으로 그 칼을 꺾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를 땅에 내리꽂으며 말했습니다. 너의 교만이 너를 무너뜨렸다. 예언은 현실이 되었고 칸사는 최후를 맞았습니다. 마투라는 드디어 자유를 되찾았습니다. 그러나 크리슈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폭군을 무너뜨린 영웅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은 또다시 거대한 전쟁으로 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쿠루 왕조의 형제 판다바와 카우라바가 왕위를 두고 싸움을 벌이려 했습니다. 그 싸움은 단순한 왕조의 다툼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운명을 뒤흔드는 전쟁이 될 것이었습니다. 크리슈나는 그 전쟁 한가운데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무기를 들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전차의 수레꾼이 되어 영웅 아르주나의 곁에 서기로 했습니다. 전쟁이 시작되기 직전 아르주나는 떨리는 손으로 활을 내려놓았습니다. 나는 싸울 수 없습니다. 내 앞에 선 자들은 내 형제요, 내 스승이요, 내 가족입니다. 그때 크리슈나는 말했습니다. 아르주나여, 일어나라. 너의 의무는 싸우는 것이다. 삶과 죽음은 영원한 바퀴 속의 한 조각일 뿐, 영혼은 죽지 않고 몸만 바뀔 뿐이다. 그의 말은 곧 바가바드 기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철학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그 노래는 지금까지도 인류에게 의무와 신념, 삶의 의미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크리슈나는 영웅이자 신이었지만 그는 인간 속에 살며 인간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했습니다. 그는 웃었고 사랑했고 분노했고 전장에서 함께 피를 흘렸습니다. 사람들은 그에게서 완벽한 신성을 보았지만 동시에 너무도 인간적인 모습을 보았습니다. 바로 그 점이 크리슈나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지요. 그리하여 사람들은 지금도 이렇게 노래합니다. 크리슈나여, 당신은 신이면서 인간이었고 왕이면서 목동이었으며 영원한 사랑이자 전쟁의 지혜였다.